인류는 지난 한 세기 동안 놀라운 속도로 수명을 늘려왔습니다. 깨끗한 물, 백신, 항생제, 그리고 공중보건 체계의 발달은 평균 수명을 2배 가까이 끌어올렸죠. 그러나 최근 과학자들은 중요한 사실을 지적합니다. 더 이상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의학 논문들에 따르면 현재 인간 수명의 증가 속도는 둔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는 100세를 넘기는 것이 여전히 드문 일이며 극적인 수명 연장이 이 세기 안에 실현되기는 어렵다고 전망합니다. 대신 이제 초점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 수명, 즉 질병 없이 살아가는 기간은 전체 수명보다 평균 9년 짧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격차를 줄이는 것이 앞으로의 핵심 과제입니다. 의학계는 줄기세포 치료, 노화세포를 겨냥하는 항체 치료, 그리고 인공지능을 활용한 맞춤형 의학을 통해 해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고 항체 치료는 노화 세포를 제거해 젊은 세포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인공지능은 방대한 유전자와 임상 데이터를 분석해 개인 맞춤형 치료제를 찾아내고 있죠. 하지만 수명 연장은 단순한 과학 문제가 아닙니다. 의료비용, 보험제도 그리고 윤리적 논쟁이 함께 따라옵니다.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이 개인의 삶의 질을 개선할 뿐 아니라 국가의 의료비 지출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기술이 일부 부유층만 누리는 특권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낙관론자들은 장수 탈출 속도, 즉 과학의 발전이 노화의 속도를 앞지르는 순간이 머지않아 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어떤 과학자는 2030년대 혹은 2050년경이면 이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나 오픈AI의 샘 알트먼 같은 거대 자본가들이 수십억 달러를 노화 연구에 투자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지만 과학적 진보와 더불어 사회적 합의와 윤리적 기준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수명 연장의 미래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입니다. 첨단 생명과학, 인공지능, 그리고 정책과 사회적 합의가 함께 어우러질 때 인류는 진정한 의미의 장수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